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20편 1절부터 9절을 본문으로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표제문에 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도 다윗의 시로 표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전통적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주석가들은 오늘 본문의 내용상 왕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백성들이 왕을 위해서 드린 기도라고 해석을 합니다. 내용적으로 보면 중보기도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전쟁에 출전한 왕이 다윗인지 아니면 다른 왕인지는 우리가 알 길이 없지만 중보기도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너라고 하는 표현들이 많습니다. 번역을 너라고 했지만 전체적인 내용의 흐름을 봐서 당신이라고 번역을 해서 바꾸어서 말씀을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당신을 높이 드시며 라고 기도하고 있고요. 2절 말씀에 보면 성소에서 당신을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당신을 붙드시며, 전쟁에 나가고 있는 왕을 위해서 백성들이 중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왕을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3절에 보면 당신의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당신의 번제를 받으시기를 원하노라. 백성들은 왕을 위해서 왕의 그 경건함과 진실한 신앙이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지기를 기도하고 있고요. 4절 말씀에 보면 당신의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당신의 모든 도모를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고요. 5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당신의 승리로 인하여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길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모든 기도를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라고 왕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중보 기도라고 말을 하는데요. 중보 기도는 내가 기도하는 거지만 기도의 대상, 기도의 상대를 위해서 나의 문제인 것처럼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신해서 기도하는 거죠.
지금 백성들은 자신들의 왕이 전쟁에 출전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왕의 그 소원과 경건한 그 마음과 믿음을 응답해 주실 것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내 기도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다른 이웃을 위해서, 지체들을 위해서 내 문제인 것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나의 기도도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기도하는 백성들의 그 믿음의 중심을 또 볼 수가 있는데요. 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신 줄을 이제 내가 아노니 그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 거룩한 하늘에서 저에게 응답하실 것이다. 기도하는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의 하는 모든 일들을 들어주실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7절 말씀에도 보면 혹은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한다라고 기도하는 백성들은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과 그들의 믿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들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고 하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요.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을 은총 베푸시는 자 또는 은총을 받은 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다니엘서 9장과 10장에서 다니엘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고 할 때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셔서 그때에 다니엘에게 했던 그 표현, 다니엘에게 했던 그 말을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10장 12절 말씀에 보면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케 하기로 결심하던 그 첫날부터 네 말이 하나님께 들으신 바 되었다라고 말하고요. 11절에 보면 내게 이르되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 다니엘아 라고 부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던, 중보 기도했던 다니엘에 대해서 하나님이 파송하신 가브리엘 천사는 은총을 크게 받은 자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요. 내가 기도를 하기로 시작한 그 첫날부터 하나님의 명령이 내게 내렸다라고 천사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중보 기도하기로 마음먹은 그 시간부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기도할 제목들이 참 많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 지역 사회를 위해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우리가 뒤돌아보면 기도할 문제들이 태산같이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런 문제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중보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시작하는 그 시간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혹은 병거를 의지하고 혹은 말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환경과 조건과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기도하는, 하나님 앞에 은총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기도하는 자를 일컬어 은총받은 자라고 말씀하시는 주여, 오늘 시편 20편과 다니엘서 9장과 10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중보하며 기도하는 자를 소중하게 여기시고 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하기를 시작하심을 오늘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습니다. 환경이나 조건이나 사람의 말에 매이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 응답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